안녕하세요. 파산관제의 홍현필 변호사입니다. 이번 케이스는 이천이십 년 구월 십사일 파산 선고를 받은 구십오 년생 채무자입니다. 구십오 년생이면 이 당시에 만 이십오 세죠. 이십오 세. 이십오 세 채무자가 아주 이른 나이에 파산 면책을 할 때는 무슨 사연이 있죠. 아마 본인 책임이 아닐 가능성이 거의 대부분입니다. 뭐 부모의, 부모나 아니면 친구, 연대보증이나 아니면 사업자 명의를 빌려주거나 뭐 그런 거죠. 한번 보겠습니다. 왜 그런지. 음, 뭐 부친 명의의 집에 살고 있습니다. 이 뭐 보증금이 채무자의 것이라고는 생각되지 않죠. 이천십팔 년에서 파리바게뜨 아르바이트생이었고요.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 년 사이에 음, 곱창집 종업원이었습니다. 이천이십 년 현재는 실업급여를 받고 있습니다. 왜 파탄이 이르게 됐냐? 그렇죠? 이천십오 년 이월경 결혼을 전제로 충남에서 직장생활 시 남자친구를 사귀게 되었는데 남자친구가 결혼자금을 모으자고 동거를 시작했고요. 그러나 남자친구가 이제 채무가 있어서 거기에 이제 돈이 다 손실이 된 거죠. 그래서 이제 헤어지고 이제 다른 데 가서 식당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결국은 이게 뭐 반드시 남자의 책임만도 아니죠. 결국 본인의 책임인데 너무 어린 나이에 이제 뭐 피해를 본 거죠. 결국은 부모 있고요. 뭐 어립니다. 스물다섯입니다. 채무는 얼마 안 돼요. 이천삼백구십육만 원. 근데 이제 지금 현재 이게 아마 그 당시에 코로나가 정점에 있을 때죠. 그쵸? 이천이십 년 구월 십사일. 그러다 보니까 채무를 변제하기가 상당히 힘든 상황입니다. 직-, 직장도 그렇고요. 그래서 이런 경우에 그당 뭐 면책을 해줄 수밖에 없지 않았나. 그쵸? 여기 있죠? 장기 실직에 의한 코로나 사태로 취업의 어려움이 지속되어 파산을 이룬 겁니다. 그쵸? 그 다음에 뭐 특별하게 은닉 내지 낭비행위는 없었던 걸로 보입니다. 그래서 이것도 코로나 사태의 어떤 특성인데 뭐 빨리 빨리 면책이 돼서 갱생을 하는데 도움을 준 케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